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? 네, 네 맞습니 그래서 여기서 진짜 라이브로 네. 한번 꼭 들으시면 노래가 있습니까어팝 <목소리> 어... 와인에서 스탠바이 오맨아 맞아요. 아 스탠바이 오맨은사 오늘상 어진가 배울까요? 스탠바이 오맨 이는 이거야. 최근에 최근에 아, 좋 네. 그 네. 어, 네. 아, 하시는그 드라마 그걸 진짜 그걸 진짜 그이 진짜 그 그걸 진짜 그걸 진짜 그걸 그걸 그진그 진짜 그걸 진그 진짜 그걸 진짜 그걸 진짜 그 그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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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그걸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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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그 <웃음> <웃음> 역시, 네. 우리 고전 음악들이 상당히 면목이 참 아, 많습니다. 아, 옛날에 멜로디 쪽이잖아요. 월드팝이 아, 참 좋아요. 월드팝이 네. 네. 좋죠. 네. 진짜 우리